아파도 무대에 올라가기만 하면 전 너무 행복해요. 노래 천부적인 재능을 갖고 있는 한 소년이 자신의 꿈을 노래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마이 리틀 히어로. 불가능을 기적으로 바꾸는 다문화 가정 아이의 이야기. 한때 잘 나가던 음악 감독이었지만 이제 아무도 찾아주지 않는, 남은 건 허세와 속물근성뿐인 유일한 그에게 재기를 꿈꿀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아동 뮤지컬 조선의 왕 어린 정조의 아역 배우를 뽑는 TV 공개 오디션에 멘토로 선발된 것이죠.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오직 목소리만 듣고 아역 배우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 그와 한 팀을 이룬 소년의 이름은 김영광. 한국에서 나고 자란 그는 엄연한 한국인이지만 한국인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다문화 가정의 아이였습니다. 유일한은 그를 보고 실망하죠. 그의 멋진 노래 실력에도 불구하고 오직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조선의 왕인 정조를 뽑는데 얘가 이 역할에 퍽이나 잘 어울리겠네요. 하지만 영광이는 포기를 모르는 지독한 연습벌레였습니다. 될 때까지 하는 아이였던 것이죠. 그의 지칠 줄 모르는 진정한 노력에 멘토 유일한은 서서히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렇게 둘은 호흡을 맞추며 결승 무대까지 오르게 되고 끝까지 잘 해내는 영광이의 모습을 보며 유일한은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편협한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에 대해. 다문화 가족이라는 이유로 우리와 다른 피부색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은연중에 그들을 차별하며 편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지는 않았나요? 다문화 가정 아이의 경우 어머니가 대부분 외국인이기 때문에 학교 친구들이 따돌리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두 나라 문화가 혼재된 가정교육과 한국의 학교 교육을 경험하면서 주변인으로 성장하게 될 확률은 높아지고 정체성 형성에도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자신감을 실어주는 게 아닐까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들 또한 우리와 마찬가지로 꿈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높이 사랑으로 교육을 실천해온 대교의 눈높이 사랑 봉사단은 매년 예체능에 재능 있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의 꿈을 후원하기 위해 눈높이 드림 프로젝트를 7년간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스스로의 재능을 통해 대한민국에 잘 정착하고 꿈을 펼쳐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국 30여 명의 아이들에게 매월 재능 개발비를 지원하며 지속적인 멘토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멘토가 되어 재능 기부를 하고 멘티들은 굴지의 대회 등에서 수상을 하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회성 교육으로 끝나지 않도록 매년 재테스트를 통해 지원 여부를 평가받고 통과하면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미래를 만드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교육이 아닐까요? 끊임없는 변화와 새로운 도전으로 세계에서 가장 전문화된 전인교육 기업을 꿈꾸는 대교는 아이들이 희망이라는 씨앗을 싹 틔워 꿈으로 큰 숲을 만들 수 있도록 더 크게 사람을 펼치고 더 크게 성장해 나가겠습니다.